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육 페이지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 가지고 이방인들에게도 임하신 성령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을 우리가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한 성경이다 해서 사도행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나 사도들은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움직이는 사람들이죠. 그러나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사도들의 그 심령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시죠. 성령이 예루살렘에서 기도하던 사도들에게 임하셨고 그들이 성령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데 그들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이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성령께서 그 가는 곳곳마다 함께 하시면서 성령의 권능을 나타내시고 해서 이 모든 복음 전파의 역사들이 이루어졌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가만히 보면은 성령행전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에는 네 번의 성령 강림 사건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도행전 이 장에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백이십 명에게 임했던 첫 번째 성령 강림 사건이 있죠. 두 번째로는 사도행전 팔 장에 있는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신 사건이 있죠. 베드로와 요한이 가서 그들에게 안수할 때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성령이 임하는 사건이 두 번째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 읽은 사도행전 십 장에 있는 것은 세 번째 사건이죠. 베드로가 고넬료의 초청을 받고 말씀을 전할 때 거기에 있는 이방 사람들, 고넬료와 고넬료의 친척들과 고넬료의 친구들 다 이방 사람들이거든요. 로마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성령이 임한 이 놀라운 사건이 세 번째 사건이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에베소죠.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게 되면은 에베소에 있던 제자들에게 바울이 그들에게 기도할 때 그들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이죠. 에베소는 터키, 지금의 소아시아죠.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장에, 일 장 팔 절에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는데, 성령의 역사가 이 장, 팔 장, 십 장, 십구 장에 점점 점점 어, 시간이 진행됨에 따라서 그 지리적으로 확장되고 그 범위가 넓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러나 그 이후에 성령의 역사는 로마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유럽을 복음화시키고 또 그 복음이 이 신대륙까지 건너와서 미국과 캐나다와 또 이 신대륙을 복음화시키고 이 복음이 또 아시아까지 전달이 돼서 미국과 캐나다, 호주에 있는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한국에도 복음이 증거되고 우리 한국에도 지금 약 삼십 퍼센트, 정확하게 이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그 성령께서는 오늘도 역사하셔서 한국에서만 파송한 선교사가 삼만 명이에요. 삼만 명의 선교사들이 전 세계 이백오십여 개국에 가서 지금 복음의 뜨거운 역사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주의 말씀에 약속하신 것처럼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주님의 약속의 말씀, 그 말씀이 지금 이 시간 성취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십 장에서 우리가 가이사랴에서 이루어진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한 내용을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죠. 고넬료는 이탈리아대 로마 군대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는 로마 사람이었고 가이사랴에 살고 있었죠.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은 가이사, 가이사는 로마의 황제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가이사는 시저, 어, 줄리어스 시저 장군의 그 이름을 따서 그 후에 있는 모든 황제들을 어, 시저 또는 어, 어, 이 가이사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렇게 불렀죠. 어, 이 가이사의 이름에서 나중에 이제 독일의 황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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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저, 또 러시아의 황제는 또 짜르, 이 모든 게 이 시저에서 나온 그런 단어들이죠. 자, 성경에는 이제 가이사로 나오는데 이 도시의 이름이 가이사랴예요. 가이사에게, 황제에게 바친 땅이다라는 그런 뜻이죠. 헤롯이 가이사랴에 도시를 건설하고 그것을 황제에게 바쳤어요. 로마 황제에게 바쳤어요. 그래서 그 이름을 가이사랴 그렇게 이름을 지었죠. 자, 지도가 나오죠. 아, 지도가 나오는데 보입니까? 예루살렘 가운데 정도 예루살렘이 있고, 그 위로 올라가면 사마리아가 있고, 그 쭉 올라가서 왼쪽에 보게 되면은 지중해가 있죠. 지중해 해안가에 가이사랴라고 하는 도시가 북서쪽에 있습니다. 이 로마는 아, 이 해군력을 가지고 지중해, Mediterranean, 땅 가운데 있는 바다라는 그런 뜻이죠. 로마에서 물론 육로로 통해서 위에 갈리아, 지금의 이제 프랑스 지역도 정복도 하고 브리튼, 영국까지 가서 정복을 했지만, 또 이 배를 통해서 아프리카, 알렉산드리아, 또 그리고 이 팔레스틴, 그리고 어디든지 이 배를 통해서 해군을 통해서 이 지중해를 다 장악했던 것이 로마의 군대였죠. 그래서 로마 군이 팔레스틴을 정복하고 다스리는데 가장 중요한 도시가 바로 이 가이사랴였죠. 가이사랴에는 로마 주둔지가 있었고, 또 로마에서 파송한 유대 총독이 관저가 있던 곳이 바로 이 가이사랴입니다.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로마에 언제든지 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이 가이사랴죠. 나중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갈 때도 가이사랴에서 이 년 동안 있다가 거기서 출발해서 로마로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가이사랴는 팔레스틴에서 로마가 팔레스틴을 다스리는 아주 중요한 그런 요충지 도시였고, 또 많은 로마군들이 주둔하고 있는 곳이 바로 가이사랴였습니다. 자, 고넬료는 가이사랴에 살고 있는 백부장이었죠. 식민지의 점령군의 장교로 있으니까 그 권세가 얼마나 막강합니까? 네, 그렇죠. 자, 가이사랴에 있던 이 고넬료에게 고넬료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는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그는 경건한 사람이었고 온 집안 사람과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구제하고 하나님께 늘 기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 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방인이었지만 그는 경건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가서 베드로에게 가서 그를 모시고 와라. 그, 그, 그래서 그에게 말씀을 들어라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주신 것이죠. 베드로는 누굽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수제자였죠. 열두 제자들 가운데 가장 이름이 앞에 있고 제자들 가운데 리더십을 갖고 있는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자, 그런데 성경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소명을 받을 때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그렇게 소명을 받았어요. 반면에 베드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표현할 때 베드로는 유대인을 위한 사도다라는 그런 표현들이 많습니다. 자, 왜냐하면 베드로는 갈릴리 출신이고 팔레스틴 출신이기 때문에 일세란 말이에요. 일세. 유대인들의 모든 그런 전통과 유대인들의 관습에 익숙하고 그런 문화권에 살던 사람이 베드로예요. 반면에 사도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 터키 출신이고 디아스포라 유대인이기 때문에 이방 문화에 대해서 익숙하고 이방의 모든 문화와 또 모든 관습과 그런 것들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사도 바울이죠. 하나님께서는 각자 자기가 받은 달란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죠. 유대인, 아주 철저한 정통 유대인이기 때문에 베드로에게는 유대인들의 사도로 그를 사용하셨고, 바울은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그를 사용하셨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 각자의 출신과 또 우리의 성향과 우리의 모든 지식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환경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부러워할 필요도, 필요가 없어요. 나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나에게 주신 은사로 하나님을 섬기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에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아주 이 중요한 사건을 사도 바울에게 맡기지 않고 베드로에게 맡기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아주 큰 충격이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베드로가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을 통해서 그에게 보여주십니다. 이 큰 그릇에 동물들이 가득해요. 여러 동물들이 가득해요. 그것을 보여주시고, 자, 이것을 잡아서 먹으라. 자, 그런데 보니, 베드로가 보니까 거기에는 유대인들이 먹을 수 있는 동물, 정결한 동물도 있지만 유대인들이 먹을 수 없는 부정한 동물들이 있단 말이에요. 율법에 있죠. 구약의 율법에 있죠. 유대인들은 지금까지도 코셔라고 그래서 율법에서 인정한 것만 먹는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거기 보니까 부정한 동물들이 있어요. 아우, 하나님, 저는 이거 못 먹습니다. 이거는 부정한 동물입니다. 못 먹습니다. 그걸 그거를 거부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걸 세 번이나 그에게 말씀을 하시죠. 자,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 무슨 뜻일까? 부정한 동물을 먹으라는 것은 이방인들과 서로 교제하면서 이방들이 먹, 이방인들이 먹는 음식을 함께 먹으라는 뜻이거든요. 자, 베드로에게 고넬료가 보낸 하인들이 와서 그를 초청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죠. 자, 베드로는 그의 마음속에 내키지 않지만, 이방인과의 교제가 내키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간단 말이에요. 자, 가보니까 이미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친구들을 다 모아놓고 베드로를 환영합니다. 베드로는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죠. 사도들의 메시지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메시지였어요. 어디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했죠. 자, 이제 조금 있으면 부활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사순절을 지나고 있는데요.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며 지내는 기간이 사순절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총을 우리가 기억하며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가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두 번째로는 내세를 믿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내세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 장로님 너무 참 기도 감동적으로 잘해주셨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 아니고 하늘을 바라보고 이, 이 짧은 우리의 인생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천국을 위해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이죠. 세 번째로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세속에 물들지 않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사는 것, 절제와 경건의 삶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능력이에요. 마지막 네 번째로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돌아보면서 이웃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내세를 믿지 않고 자신을 절제하지 못하고 세상의 유혹 가운데 죄를 지으며 자신의 욕심 가지고 주변의 사람들을 돌아보지 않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정죄를 받고 심판을 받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것이죠. 자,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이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죄의 용서의 은혜를 체험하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가 이 땅에서 멸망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다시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는 주님의 부활의 능력에 우리도 함께 동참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이죠. 자, 베드로가 자신이 목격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자신이 목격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자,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이 말을 듣던 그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합니다. 자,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은 어떤 한 사람만 임하고 어떤 사람들을 소외시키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함께 임하는 것이 성령의 역사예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될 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마음이 나눠져 있으면요, 성령께서 역사하질 않아요. 예루살렘에서 백이십 명이 기도할 때, 합심해서 기도할 때, 그들이 한마음 한뜻이 돼서 한 주간 동안 열심히 기도할 때 그들에게 각 사람 위에 성령께서 임하셨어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보게 되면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성령께서 임하시는데 어떤 사람에게 임하고 어떤 사람에게 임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을 듣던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시는 역사가 있었어요. 마음이 하나 되고 서로 사랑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모임 가운데 성령께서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을 받으려면요, 먼저 우리가 먼저 마음이 하나가 돼야 돼요. 가정에서 가족들이 마음이 하나가 될 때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요, 성도들이 마음이 하나가 돼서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부흥의 역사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구역에서 모임을 할 때 두세 사람이 모이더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음이 하나가 되고 그들이 함께 기도할 때 그곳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언제 성령을 받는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될 때 성령께서 임하시는 거예요. 조그마한 교회에 몇 사람이 모여서 네가 크냐 내가 크냐 서로 싸우면서 마음이 갈라져 있으면 성령께서 역사하십니까? 아니요. 마귀가 역사하죠. 가정에서 몇 사람 되지도 않는데 부모와 자녀가 형제들이 서로 마음이 나눠지고 서로 다투, 다투면 성령이 역사하십니까? 아니요. 마귀가 역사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정과 우리의 또 교회를 우리가 사랑으로 우리가 겸손하게 섬길 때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복을 주시고 그 교회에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자, 고넬료의 가정에는요, 고넬료가 경건한 사람이었고, 사도행전 십 장에 보게 되면은 고넬료는 자기의 가정을 잘 다스렸어요. 자기 혼자만 경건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자기 온 가족 식구들을 다 모아서 함께 경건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 고넬료예요. 자, 우리의 신앙, 물론 우리 자신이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되지만 나 혼자만 신앙생활을 해가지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죠. 디모데전서 삼 장에 보게 되면은 감독, 장로들의 자격은 무엇입니까? 자기 집안을 잘 다스려야 돼요. 신앙의 본을 보이고 자기 자녀들을 신앙으로 잘 양육하고 가정에서 신앙의 본을 보이고 나 혼자뿐만이 아니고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섬기도록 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 그러한 경건한 삶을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교회의 지도자들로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고넬료는 자기의 가정을 잘 다스렸어요. 온 가족으로 함께 경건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가정으로 그가 세웠던 것이죠. 그가 베드로를 초청해서 말씀을 들을 때 그 자리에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자, 베드로와 함께 갔던 다른 유대인들이 있었는데 그 숫자가 십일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 여섯 명이었어요. 베드로와 함께 했던 일행들이 있었죠. 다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 신자들이죠. 자기들이 갔는데 보니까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는단 말이에요. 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자신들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받았던 성령의 역사, 똑같은 성령의 역사가 지금 가이사랴에 있는 이 로마 사람들에게 임하는 것이죠. 이 일이 도대체 어찌 된 일인가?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성령을 이방 사람들에게도 주시는구나. 우리 생각에는 우리는 유대인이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저 사람들은 이방인들이요, 저 사람들은 도저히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하나님을 알 수 없는 사람들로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시는구나. 우리와 똑같은 성령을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그들이 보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우리의 인간의 지혜를 뛰어넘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유대인들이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장소에서 전혀 뜻밖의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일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갑작스럽게 일, 일, 일들이 일어날 때, 아, 이게 도대체 어떤 일인가? 아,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한 걸음 한 걸음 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기적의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이방인들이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도록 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들에게도 구원받는 은혜를 주시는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사람들이 결코 막을 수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게 일어나요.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는 따라가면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그 먼 길을 떠났던 것처럼, 베드로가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마음에 내키지 않지만 이방인을 향해서 그 발걸음을 내딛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계획이 아니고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부르실 때 그 걸음을 따라 나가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그곳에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방인들이 성령 받는 것을 보고 세례를 베풀었어요. 이후에 십일 장에 보게 되면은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갔을 때 유대인 신자들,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 신자들이 베드로를 비난합니다. 당신 왜 이방인들 집에 들어가서 이방인들과 함께 밥을 먹었어? 왜 부정한 음식을 먹었어? 왜 부정한 사람들과 함께 교제했어? 비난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자신이 경험했던 이 모든 일을 차례로 자세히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아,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을 보여주셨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고 가서 주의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에게 성령이 임했고, 이 일이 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자, 이것을 보고할 때 베드로의 말을 들은 유대인 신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임한 회개와 구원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죠. 사도행전 십일 장 십팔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우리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사람을 생각했던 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시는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의 복음을 전하면 돼요. 그 사람이 듣든지 안 듣든지 우리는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복음만 전하면 돼요.
베드로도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할 때 고넬료가 믿을 거라 생각 못했을 거예요. 그냥 아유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아마 마지못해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의 그 순종을 통해서, 베드로의 그 복음 전파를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이죠. 자, 이것이 로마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러한 아주 놀라운 사건입니다. 이제는 이 복음이 더 담대하게 자유롭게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되죠. 베드로를 통한 고넬료의 회심 사건은 기독교가 유대인들의 종교가 아니고 유대인들을 뛰어넘어서 이방인들에게도 전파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복음 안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이 없습니다. 차별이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다 한 자녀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다름을 이야기를 많이 해요. 아, 당신하고 나하고 키가 다르고, 당신하고 나하고 피부 색깔이 다르고, 당신하고 나하고 언어가 다르고, 당신하고 나하고 문화가 다르고, 다른 것을 많이 이야기해요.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면 우리의 다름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런 별 차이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사는 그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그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이죠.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로, 백성으로 삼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우리가 이야기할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이야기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한 자녀로, 한 백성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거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베드로를 통해서 이방인들, 로마의 백부장이었던 고넬료와 그의, 그의 가족들과 그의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임하고 그들이 구원받는 사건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하나님, 이 복음이 우리에게도 임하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이 복음을 더욱 뜨겁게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더욱 넓혀주시고 어떠한 차별도 없이 어떠한 구별도 없이 많은 사람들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 되게 하시고 저들의 심령 가운데 늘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